원래 하얀색인 줄 알았는데 죽어가는 중입니다.
Hz.
인간의 눈엔 예쁘게 보이지만 하얀 산호는 지구의 비극을 알리는 백화 현상입니다. 산호는 사실 조류를 붙잡아 공생하며 살아갑니다. 조류는 광합성을 하는 미생물로 광합성으로 에너지를 만들어 산호에게 주고, 산호는 이산화탄소와 삶의 터전을 조류에게 제공합니다. 산호의 아름다운 빛은 바로 이 조류의 색인데요. 하지만 산호가 열 스트레스를 받으면 조류를 방출하고 하얀색으로 바뀝니다. 바로 백화현상, 산호가 죽어가는 것입니다. 미 해양대기청에 따르면 2023년부터 2025년까지 전 세계 산호의 84%가 백화 수준의 열 스트레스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25년 전보다 4배 증가한 수치입니다. 산호의 죽음은 해양 생태계 전체의 위기입니다. 산호초는 해양생물 3분의 1에 영향을 주고 50만 종 이상의 생물이 식량과 번식지, 피난처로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10억 명이 넘는 사람들의 생존과 경제가 산호에게 연결되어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아직 희망이 있다고 봅니다. 산호 복원을 위한 국가 차원의 투자가, 그리고 근본적으로는 탄소 배출을 줄이는 정책 변화가 필요합니다. 산호가 죽으면 인간도 죽습니다.